현재 김건희와 이준석, 천하람과 명태균, 김영선의 공천 개입 사건, 다시 말해 전 이것을 게이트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제 제이티비씨가 김영선 국힘당 전 의원과 명태균이가 이천이십이 년 보궐선거구에 육천삼백만 원이라는 돈을 주고받아 검찰 수사를 받고 있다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현재 명씨가 당시 선거에서 윤석열 부부에게 전화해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을 도왔다는 취지로 지인에게 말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고, 또한 명태균은 현재 김영선뿐만이 아닌 다른 지방자치단체장 후보들에게도 합계 일억 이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다고 나왔습니다. 뭐 돈 받은 것이 한두 명한테 있는 것이 아닌 것으로 보여지는데 왜 이 사람을 정치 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역술인이라고도 불리기도 했는지 후에 설명을 들으시면 이해가 갈 것입니다. 여기서 김영선이 돈을 건네기 시작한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국회의원 보궐선거로 김영선이 국힘당 후보로 나와 경남 창원의창 지역구에서 공천을 받아 당선이 되었으며 돈을 건넨 시기는 당선되고 나서 두 달 후라고 합니다. 지금 검찰이 대가성 여부를 확인하고 있다고 하는데 보도된 내용만 봐도 돈을 건넨 시점으로 봐 대가 없이는 줄 수 없는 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준석과 명태균이라는 사람의 관계는 무슨 관계냐? 칠불사에 같이 이박 삼일 동안 불러서 모의 계획을 했다는 것을 보면은 둘의 관계는 아주 각별한 사이로 보여지고 있으며 현재 여러가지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충격적인 새로운 내용이 밝혀졌습니다.
찾았죠.
왜 준석이가 저러는가를 궁금해할 때 사람들 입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을 따져보게 되는 건데 이준석한테 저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었거나 아, 그러면서 동시에 뭔가 약점을 잡혀서 어.
네. 네네. 네. 음.
괜히 여차하면 명태균이 떠들었을 때 자기가 털릴 수 있다. 네.
어.
라는 어떤 위기의식. 요런 게 작동하는 거 아닐까라고 이제 오늘 이제 궁금해하던 차이에 뭐 오장석 전 후보님이 이야기를 했었던 탄!
예. 네. 탄!
탄!
네.
여론조사 탄!
여론조사를 조작하는 방법 중에 돈을 받고 여론조사 기관에서 마치 임 대표와 묘장군이 한 지역에서 붙어요.
예. 어. 그렇지.
근데 묘장군이 현실적으로 높은데 어.
음.
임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만 샘플링을 악의적으로 해서 여론조사를 돌리면 임 대표가 이기는 걸로 나오죠.
어, 어.
네.
그렇지.
그러면 시민들이 생각이 어? 묘장군 판이 아니었구나.
음.
어. 임 대표한테 줄 서야겠네?
그렇지.
라고 하는 장난질을 한 글자로
네네네네.
어.
탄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요?
아. 그 소위 이제 탄을 쓴다고 하죠. 그 이제 고스톱 할 때도 미리 제작해서 준비해 놓은 그 세트.
네. 음. 네.
그걸 이렇게 싹 풀어가지고 이 판을 뒤집는 거.
네. 네.
요거 이제 탄 쓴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요 비슷한 플레이를 이전부터 이준석이랑 했던 거 아니냐. 왜냐면 우리가 힌트를 얻은 게.
네.
즉 여기서 말하는 여론조사 탄이란 뭔가 자기들이 갖고 있는 디비, 즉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딱 요 사람들이 응답도 잘하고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본인들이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서 어떤 표지꾼만 돌려버리면은 원하는 여론조사 결과를 뽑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준석이 당시 국힘당 당대표 선거에서 나경원을 이겼던 것이 명태균의 도움이 아니었냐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사장 남천동에서도 이준석이 나경원을 이겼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것이 딱 일목요연하게 맞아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앞서 임경민 씨 말에 의하면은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이준석이가 당대표 되기 전부터 명태균을 데리고 다녔다라고 말을 했는데, 추가로 윤부부와 같은 아파트에 산 함성득 교수 말에 따르면은 김종인 전 위원장은 명태균 존재가 드러나는 것을 꺼려한다면서 명태균과 가까운 사람이 김종인, 이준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명태균이 데이터를 주면은 그것을 보고 김종인 전 위원장이 판을 짠다고 부연하며, 함 교수는 명태균을 잘한다면서 여론조사 데이터로 선거 전략을 하는 친구다. 그러면서 명씨를 이준석으로부터 소개받았다고도 했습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명태균은 경남 지역에서 컨설팅 업체를 운영하며 미래한국연구소를 운영하기도 했었습니다. 결국 명태균이 운영하는 컨설팅 업체가 보수 세력에 유리한 내용, 즉 특정 정치인에게 유리한 내용으로 결과를 낼 수 있는 이른바 맞춤형 여론조사를 해왔다는 것입니다. 맞춤형 여론조사는 답을 정해놓고 그에 맞는 질문을 짜서 하는 형식의 여론조사로서 언론에서도 나와 있듯이 명태균은 컨설팅 업체의 대표라는 포장지를 썼을 뿐 정치 브로커에 가까운 역할을 해온 것으로 추측해오며, 따라서 이준석을 당선시킨 명태균이가 이제 재미를 봤으니 다음은 이제 대통령 선거도 이런 식으로 여론조사를 이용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이준석이 국힘당으로 당대표로 있을 당시 대선과 보궐선거 그리고 지방선거까지 앞서 말한 여조를 가지고 맞춤형 여론조사라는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갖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경남도민일보가 십구 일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은 경남 지역 정치권 인사들은 명태균이가 사람들 앞에서 김 여사와 통화 녹취를 들려주는 방식으로 자기 권위를 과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이준석이 말하는 자기만 텔레그램을 봤다라는 것을 언론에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딱 지금 보면 김건희를 쉴드치기 위해서인데, 제가 예전에 뭔가 김건희와 모종의 딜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라고 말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추측이지만 공교롭게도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이준석 성상납과 김건희 디올백 수사건에 대해 무혐의 불송치 결과를 낸 검사가 있는데 둘 다 똑같은 사람으로 김승호 검사였다는 것입니다. 김승호 검사는 역사상 처음으로 김건희 측을 검찰청에서 소환한 것이 아닌 제삼의 장소, 즉 비공개 장소에서 소환해 수사한 검사인데요. 이준석 성상납 사건도 몇 년이나 넘게 질질 계속 끌면서 캐비넷에 담아두고 있다가 이번에 무혐의로 종결이 되자마자 이준석은 텔레그램 어쩌고저쩌고 한 말을 꺼냈었는데 딱 시기가 맞아떨어집니다. 이것을 누구도 예상치 못하고 얼떨결에 장성철 패널이 명태균이란 이름을 언급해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것인데요. 어제자 제이티비씨에서 명태균에게 육천삼백만 원을 준 김영선의 보도가 단독으로 나옴으로써 검찰 측에서 이미 보도를 흘려보낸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렇다면 벌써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상황이며 명태균 게이트에 대한 증거들이 검찰 쪽으로 많이 넘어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특검을 통해서 수사를 제대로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준석과 천하람이 입을 닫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갈수록 상황은 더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도를 종합하면 첫째, 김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 폭로를 조건으로 개혁신당 비례 일 번을 요구했다는 데 대해서는 김영선 의원 측과 개혁신당 어느 쪽이 먼저 제안했는지 주장이 엇갈립니다. 둘째, 현역이 네 명이던 개혁신당은 선거를 앞두고 김영선 의원 측과의 만남을 가졌고, 셋째, 이준석 의원에 의하면 비례 일 번을 제시한 김영선 의원 측의 요구를 거절했고, 넷째, 이준석 의원에 의하면 문제의 텔레그램 메시지는 공천 개입이라기보다는 조언 정도였고, 다섯째, 비례 일 번 요구가 결렬되자 양측 간의 비례 삼 번으로 협의 또는 타결됐었다는 보도에 대해서는 김종인 위원장이 그건 내가 막았다고 발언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김영선 의원 측 사이의 일은 양측이 서로 밝히거나 부인할 일이고, 만일 양측이 서로 부인하고 텔레그램 메시지를 공개 안 한다면 확인할 수 없는 일이지만 제가 듣고 싶은 것은 이준석 의원의 설명입니다. 첫째, 비례대표 삼 번 문제는 어느 수준까지 협의되었는지, 둘째, 텔레그램 메시지는 어떤 점에서 개입이 아닌 조언인지, 이 두 가지가 문제의 핵심이며 현재 나온 설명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앞으로 더 확인할 내용이 있겠지만 우선 두 질문에 대한 답이 명료해야 김 여사의 공천 개입인지 아닌지, 개혁신당의 입장이 무엇이었는지 설명된다고 봅니다. 대선 주자급의 정치적 비중을 가지고 어제 특검법 표결에도 책임있게 참석하신 이준석 의원께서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 국민이 납득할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 의혹을 명쾌히 푸는 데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